쇼핑 나오셨군요, 은혜님. 아, 오늘도 또 이렇게 귀여운 또,
예쁘죠?
네, 귀여운 가방을 사러 왔습니다, 여러분.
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
어릴 때 이런 거 들고
아, 그러게요.
되시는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.
아, 우리 어렸을 때 이런 거 없었죠? 좀 약간 위로 들어줄래요? 어, 그 정도. 어.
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.
아, 예뻐요.
내 맘이 아플 적에 큰 위로 되시며 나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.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. 내 맘의 모든 염려 이 세상 고락도 주님 항상 같이 하여 주시고 시험을 당할 때에 악마의 계교를 즉시 물리치사 나를 지키네. 온 세상 날 버려도 주 예수 안 버려 끝까지 나를 돌아보시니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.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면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
안녕하세요, 은혜님.
네.
두렵지 않고 장검도
오랜만이에요.
그러네요.
음.
겁없네.
<laughs> 아유, 더 이뻐지셨어요.
주는 높은 산성 내
더 예뻐졌어요?
네.
방패시라.
계속 살만 쪄요.
<laughs>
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.
요즘 영상에 출연을 안 하셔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.
아, 그래요? 잘 지내고 있었어요.
네.
주는 저 산 밑에
네네.
하나님과 연애 중.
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
아, 네.
아,
땅 위에
어떻게 시간을 보내셨나요?
그거 노트, 그림 노트를 안 갖고 나왔네요.
비길 것이 없도다.
어,
아무튼 그림 그리고
이 땅 위에 비길 것이
네.
그렇게 하나님과 연애하면서 그렇게 살았어요.
아, 네. 그럼 집에 가셔서 그림 노트를 좀 전송해 주세요.
네. 근데 설명이 필요해요.
아, 네.
지혜님이 지도 아래에서는 제가 이렇게 막 그렸는데 혼자 막 그리니까 나만 느끼는 그런 그림이라 설명이 필요해서 좀 다음에 뭐 설명을 하면서 보여는 드릴 수 있어요.
네. 아, 네. 맛있게 드세요.
예.